하, 춥다. 집에 바로 들어가기도 뭐한데 어디 갈 만한 곳 없나? 어?
우와, 눈이다!
어? 눈이네. 하, 나도 저 아이들처럼 행복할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나 혼자만 덩그러니 놓여있는 것 같아. 헤어지고 나서부터 사랑도 음악도 그 어떤 것도 의미가 없어 보여. 다들 열심히 달려가는 것 같은데 내가 문제인 걸까? 분명 나는 시끌벅적한 거리에서 사람들과 함께 걷고 있는데 왜 기댈 곳이 하나도 없는 느낌이 들지? 길바닥에 떨어져 있는 저 새까만 눈처럼.
오늘은 특별한 날이라며 거리를 걸어봐도 주변엔 아무것도 없죠. 나무에 걸려있던 빛들과 별은 다 사라졌고 하루는 벌써 끝나가네. 올 것 같던 좋던 일은 오지 않고 옛날의 기억들 다시 내게 기대를 흘려보지만 결국 우우우우. 다음은 이러지 않길 바래. 사람들 많은 곳을 가봐도 괜히 또 울적해져. 거리에 서서 생각하면 올 것 같던 좋던 일은 오지 않고 옛날의 기억들은 다시 내게 기대를 부풀려보지만 결국 우우우우우 다음은 이러지 않길 바래. 어릴 때 그 선물들은 이제는 오지 않고 오기만을 기다렸던 눈길 속의 사탕은 우우우우우 지금도 없네. 다 같이 있던 그곳을 가면 우우우우우 달라질 것 같아서 눈길을 밟아가며 불은 켜져 모닥불을 피워놓고 그곳에 둘러앉아 얼굴들을 마주보며 있던 눈 속의 밤 우우우우우 다시 또 올까. 좋던 일은 오지 않고 옛날의 기억들은 다시 내게 기대를 부풀려보지만 결국 우우우우우 다음은 이러지 않길 바래. 어릴 때 그 선물들은 이제는 오지 않고 오기만을 기다렸던 눈길 속의 산타는 우우우우우 지금도 없네.